2022년 1월 7일 어제죠. 어제 복귀 방송을 오늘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뭐 매매에 어제죠. 어제 포인트가 뭐 특별히 있었던 건 아니고요. 일단은 그날의 급등주 중에 부수적인 종목을 찾아서 매수를 하는 방법을 택해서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8시 59분 5초 경과를 하고 있고요. 시장에서는 오늘 이준석 관련 테마하고 윤석열 관련 테마들이 긴급하게 협업을 하는 그런 뉴스 때문이었던가요? 그래서 윤석열 관련 테마주들이 아침장에 급등하는 흐름을 연출을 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테마주는 저는 그렇게 뚜렷할 매매 패턴으로 가져가지는 않고 있습니다. 그냥 그날그날 급등하는 종목을 찾아서 매매를 하는 방식을 채택을 하고 있고요. 오늘도 120분봉 화살표 동작하는 것만 확인을 해드리고 복귀 방송을 간단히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9시 다 돼가고 있고요. 이런 매매 기법들이 뭐 100%가 아니니까 항상 참조를 하시기 바라고, 방송만 하면 악플 달고 싫어요 눌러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도대체 왜 항상 내 방송은 그렇게 싫어요를 눌러주시는지, 이유가 있겠죠. 이유가 있으니까. 자, 아침장에 서현, 덕성, 서현 뭐 이런 것들, 능률 뭐 이런 것들, 윤석열 관련 테마들이 급등을 하는 그런 하루를 연출했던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종목들도 아침장에 슈팅을 했다가 조정을 거치고 다시 상승을 했지언정 일단 체결 강도를 계속 눌러주고 있고요. 아침장에 시작을 했을 때는 급격하게 체결 강도가 상승을 합니다. 그런 다음부터 이걸 계속 눌러서 이 체결 강도가 계속 상승을 하는지 여기서 꺾이는지를 확인을 하시는 게 가장 중요한 방법이고요. 그걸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서현, K스피드, 웹스 뭐 여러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고요. 오늘은 웹스가 상당히 크게 슈팅을 하고 있죠. 벌써 19%대 슈팅을 하고 있고, 신원종합개발, K스피드 뭐 이런 종목들도 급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중에 K스피드가 사료 마켓컬리 관련주 급등하는 흐름이 있어서 팜스코를 사야 될지 흥국 F&B를 사야 될지 결정을 하는 순간이고요. 체결 강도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죠. 체결 강도가 하락을 하고 있어서 이 종목을 매수를 할까 상당히 고민이 좀 많았던 부분이 좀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장 오후에 이렇게 눌림목 구간이 좀 있었고 V자 반등을 하는 화살표가 있어서 4,050원 정도의 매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급적이면 미수 없이 매매를 진행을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4,055원에 1차로 한번 진입을 해봤고요. 이 종목이 슈팅을 하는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1차는 팜스코를 살려고 하다가 케이스피드가 상승을 하면 팜스코가 그 다음에 상승을 하고 흥국과 지어소프트 뭐 이런 식으로 ECS 뭐 이런 종목들이 급등을 하는 흐름이 연출이 되는데, 오늘은 저는 흥국 F&B를 선택을 했고요. 흥국 F&B를 선택을 한 이유를 말씀을 해드리면, 일단은 어제 충분한 점점이들 눌림목 이격들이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충분히 조정이 좀 있었죠. 하루 종일 박스권 구간이었다. 와, 오늘 TS 틀리리온, 와, 이게 급등을 했다가 급락을 하는 하루였죠. 요거 갖고 억소리 나왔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120분봉을 가지고 지표로 삼는 방법에 대해서는 지금 보시면 120분봉에 여기 검정선 여기에서 주가가 돌파를 할 때 발생하는 점점이와 화살표들이 없으면 그 종목은 매수를 하지 않는다 라고 말씀을 해드렸어요. 자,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찾고 있는 중이고요. 이거는 흥국 F&B는 거의 다 달았죠. 그래서 매수를 했던 경우고요. 이런 것들은 대봉이나 애니능률 이런 종목들은 벌써 슈팅이 이루어진 종목이고, 아이비김영은 괜찮네요. 자, 그래서 TS틸리온, 서현탑메탈 이런 종목들은 벌써 화살표 한참 후에 슈팅을 했던 종목이고, 이렇게 순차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KC피드도 슈팅을 벌써 했죠. 여기 검정선을 돌파할 때 매수를 해야 되는데 아침장 갭이 너무 많이 떠 있고 덕성도 마찬가지고요. 자, 흥국 F&B는 지금 화살표 방금 깜빡거리는 화살표가 발생을 하고 있는 상황이었고, 자, 요런 상황의 종목들을 매수를 한다 이거죠. 120분봉 지금도 화살표가 떴죠. 요렇게 사는 이유는 그거예요. 요거 최근에 30분봉의 돌파 라인, 요 라인을 지금 돌파를 하고 있는 신호가 있고, 잘 보시면 이게 체결 강도가 V자로 전환을 했죠. 체결 강도가 V자로 전환을 했다. 요런 종목은 이제 갈 것이다 라는 게 제 개인적인 판단이었기 때문에 이 종목을 매수하고 홀딩을 했습니다. 단순히 좀 걸리는 부분은 이 종목이 거래량이 좀 없어요. 거래량이.
거래량이 좀 약하다. 하지만 신호가 계속 잡히고 있고 체결 강도도 V자 반등을 성공을 해서 100 이상에서 놀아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해드렸죠. 여기 100 이상에서 체결 강도가 놀아야 된다. 자, 그래서 그렇게 확인을 하고 있는 중이고, 웹스는 상한가를 질러 버렸고요. 그 뒤로 웅진, 위즈코프, 덕성, 아이빙 다 윤석열 관련주네. 애니능률부터 서연탑메탈, 신원, 종합개발, 서연 다 윤석열 관련 테마가 아침장에는 정치판 테마가 휩쓸고 지나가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요즘 낙폭이 큰 종목들도 있지만 하한가까지 내려가는 뭐 그런 종목들도 많아요. 조심스럽게 매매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해드리고, 요 체결 강도를 계속 보려면 새로 고침을 계속 눌러줘야 된다고 말씀을 해드렸죠. 지금의 추세는 이제 아침장에 주로 보는 게 여러분들은 뭘 보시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침장에 주로 봐야 할 것들은 그런 겁니다. 일정한 가이드라인 매물대 이런 라인에서 어느 라인, 지표 라인을 둘러싸고 이곳이 상승을 하는지 하락 추세인지 상승 추세인지 그런 것들을 보고 있는 중이죠. 지금 KC피드는 체결 강도가 하락으로 진입을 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은 조금 피해야 된다 라고 말씀을 해드리고요. 이렇게 추세가 체결 강도도 내려오다가 하방으로 여기 눌림목이 발생을 하고 있는 부분, 차라리 이런 데서 매수를 하시든지 아니면 V자 반등을 확인하고 매수를 하시든지 해야 된다고 항상 말씀을 해드립니다. 이게 조금 위험스럽죠, 갭이 뜨면. 자, 그래서 그런 종목들 위주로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아침장에는 어떤 종목을 어떻게 사야 되는지 좀 주저스러운 면이 있어요. 어떤 갭이 떠 있는 종목들은 이렇게 체결 강도가 V자로 꺾이고 있는 순간에 요럴 때 매수를 해서 슈팅을 할 때 매도를 하든지 뭐 그런 매매 기법을 통해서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1차적으로 뭐 테마가 휩쓸고 가는 그런 종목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종목을 어떤 걸 질러야 되는지. 자, 흥국 F&B는 체결 강도가 W자 패턴으로 계속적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요. 30분봉 고가와 120분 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화살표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거래량도 순차적으로 상당히 증가를 하고 있죠. 매수매도 잔량 비율도 뭐 그럭저럭 양호하게 패턴이 이어지면서 슈팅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4120원을 돌파를 하고 있어서 1차적으로 저는 4120원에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을 하러 나가야 되기 때문에 더 크게 먹지는 못하고요. 1차적으로 그런 방식으로 매수를 했고요. 이거 새로 고침을 누르면서 계속적으로 이렇게 체결 강도를 확인을 하면서 120분봉 돌파 여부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확인을 하는 작업을 거치면서 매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웅진, 덕성, 와, 슈팅하는 종목들이 상당히 많이 나왔던 하루였습니다. 아침장에는 상당히 괜찮았고 그 이후에는 흐름이 하락하는 종목들도 많이 쏟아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조심스러운 면이 있다. 지금 야가 120분봉에 여기를 돌파를 하면서 화살표 떴고 여기 체결 강도는 IB 기명을 하락하고 있네요. 자, 이런 식으로 체결 강도를 확인을 하고 있고요. <clears throat> 120분봉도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고 일봉도 그런 식으로 확인을 하면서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TS틸리온처럼 고점 찍고 이렇게 소나기가 떨어지는 그런 종목들도 상당히 많았으니까 앞으로 계속 그러는 것 같아요. 이제 주포들이 상당히 매매 패턴이 지저분하게 바뀌고 있다는 것을 새삼 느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러 가지를 다 환경적으로 여러 가지를 확인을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안전하게 매매를 하실 거면 가급적이면 천천히 릴렉스하게, 안전 매매라는 거는 다급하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다급하게 매매를 하실 필요는 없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런 종목을 안전하게 릴렉스하게 다 확인을 하고 들어가도 충분히 매수의 관점에서 먹을 자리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아침장에 제가 확인을 하는 저의 매매 기법은 뭐 그렇게 빠른 매매 기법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뭐 분봉에서는 단타의 개념으로 봤을 때 어제 충분한 박스에 코끼리코 눌림목이 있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아침장에 요 화살표 일전에 공개를 해드렸던 요 화살표, 급등하는 화살표가 발생을 하는 그런 화살표가 있는 종목들을 찾고 있는 중이고, 120분봉에서는 120분봉 매매는 상당히 릴렉스하게 느리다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요거는 이 고가의 선들을 30분봉 고가를 돌파를 할 때 매수를 해야 되고, 그 돌파를 했을 당시에도 상당히 자금이나 거래 대금이나 이런 것들이 들어왔을 때 매수를 해야 되는 포인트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체결 강도는 계속 보고 있는데, 체결 강도는 요 세로 고침을 눌러가면서 체결 강도가 이렇게 내려가는 시점에서는 매수를 하지 말고 이렇게 U자형 스타일로 다시 상승하려고 하는 요런 포인트에서 조금씩 담아가는 것도 괜찮은 흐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한 종목 매매를 하고 종료를 했고요. 일을 하러 나갔습니다. 복귀 방송 한번 붙여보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이게 금요일장에 제가 복귀 방송을 놓쳤던 부분 지금 방송을 해드리는데, 여기 자, 매매 포인트는 상당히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여기 매수할 당시에 충분한 눌림목을 확인을 했고 V자 반등을 확인을 한 다음에 여기쯤에서 매수를 했다. 물론 이 종목이 장 후반에도 큰 슈팅을 해서 4%대까지 상승을 했던 종목이긴 해요. 결국은 아침에 제가 여기서 샀다고 치고 이 종목을 가지고 있었으면 요 부분에서 여기서 여기까지 손절을 않고 버틸 수 있었을까라는 생각도 하지만, 만약에 버텼으면 좀 이렇게 해서 한 3, 4% 정도는 먹을 수 있었을 것이다. 매매의 포인트는 그렇다. 매매의 포인트는 120분봉을 봤을 경우에 충분히 고가에 반열해서 상승하는 화살표를 확인을 하고 매수를 했고요. 체결 강도 곡선에서도 하방으로 가는 것보다 V자형 반등을 확인하고 가는 것도 괜찮은 안전한 방법이다 라고 하는 것도 이건 제 생각이죠. 자, 그래서 오늘은 120분봉 매매 기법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했고요. 여기에는 함축되어 있는 부분들이 좀 있습니다. 1분봉에서 코끼리코에서 상승하는 놈을 잡아라. 요 매매 기법하고, 120분봉에서 라인을 돌파를 하는 화살표를 보고 들어가라. 두 번째 매매 기법하고, 체결 강도에서 새로 고침을 해가면서 체결 강도가 U자형 스타일로 V자형 슈팅을 예고하고 있는 종목, 그런 종목을 위주로 사봐라 해갖고 세 번째 매매 기법까지 함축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요 매매 기법들이 다 옳다고 말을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조금 안전하게 매매를 할 경우에 괜찮지 않느냐 싶어요. 그것도 여러분들 각자가 판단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우리 다음 상한가 카페에 댓글로 문의를 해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은데 하루면 댓글이 수백 개가 올라와요. 이거를 제가 다 확인을 하고 댓글에 답변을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음 상한가 카페에는 회원들의 궁금증 해결하기라는 메뉴가 있어요.
그 메뉴에다가 여러분들이 게시글을 올려주셔야 저도 확인하기 편하고 궁금증 있는 거 거기다 올려주셔야지 댓글로 궁금증 있는 거를 올려주시면 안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거기다 올려놓으면 제가 못 볼 가능성이 상당히 많고 불편한 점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회원들의 궁금증 해결하기 그 메뉴에다가 올려주시면 우리 회원들께서도 답변을 해드리니까 신속하게 답변을 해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항상 말씀을 해드렸다시피 매매 기법들은 자신만의 매매 기법들을 함축화시켜서 정립을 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주식의 기법이라고 생각을 하니까 항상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이번 주말에 좀 쉬시고요. 다음 주에는 어떤 변화가 또 생길지 모르죠. 수시로 어떤 정치적인 테마 이슈들이 들락날락 할지도 모르겠고, 그동안에 상승을 했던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상승을 할지 말지도 잘 모르겠고, 반도체 관련주들이 요즘 움직이기 시작을 하는데, 요즘 새 시장의 트렌드는 반도체하고 뭐 VR이나 가상현실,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경구용 신약, 뭐 이런 것들이 아직도 움직이고 있는 추세는 정치적인 테마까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그래서 얼마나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모르겠어요. 그래서 테마 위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요즘 한참 안철수 관련주들이 상당히 떴죠. 이런 것들도 지금 안철수 관련주가 지지율 상승이라는 테마를 업고 계속적으로 상승의 테마를 계속적으로 일커지고 있는데 이게 언제 또 꼬꾸라질지는 몰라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윤석열 테마가 상당히 내려오고 안철수 테마가 상당히 급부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렇지만 정치 테마는 어느 한순간에도 추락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되니까 각종 테마들은 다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단타로 작게 먹고 이렇게 돌파의 개념으로 보실 분들은 한번 대시를 해볼 만도 하죠. 그리고 매매 기법들이 그래서 한번 해볼 만한 기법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런 기법들을 나만의 기법으로 만들어서 성공을 할 수 있도록 계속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습득을 시켜야 된다는 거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주말 좀 푹 쉬시고요. 스트레스 받은 그런 부분들 다 널려버리고 새로운 다음 주를 위해서 성공 투자할 수 있도록 힘을 비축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